아우.
상근 나왔는데 현역 가는 거, 야 이거 쉽지 않은 건데 진짜.
여자들이 좋아.
사월에 상근 안 가고 유월에 현역 가는 거 아니야.
쪽에 라이트 안 나오나 한번
라이트요? 라이트 나갔네요.
나갔어?
벌금 아니에요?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이 새끼. 오셨습니까? 어우.
커피 요즘에
Thank you. 오르페는 오늘 안 와?
와요 와요.
와?
물론 진강이요.
오십 분 도착이라고?
예.
늦네? 얘는 일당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삼십 분 까야지 이거. 만 원 까.
이거 낀 게 확실히 안 튀어.
네.
눈에 덜 들어가고 먼지는 덜 들어가. 이게 앞에 딱 막으니까 선글라스 껴봐야 하고 스케치하고 가네.
오, 위험하다 여기. 함정이 있네. 진짜 함정 아니야 이거. 이거 개 무섭네.
판 같은 거 하나 대놓고 하면 괜찮아요.
오케이. 샌딩을 해볼까? 난 이쪽을 할게.
예.
이런 물결 자국들을 이 샌딩기로 갈아서 평평하게 만들어야 돼요. 시작하겠습니다. 야, 왜 늦었어? 왜 늦었냐고! 드라이버랑 펜치.
벤치 여기 현재. 사장님 껐으면 혼날 것 같은데.
몰래 쓰고 갖다 놓으면 되지. 원래 그거 아니야? <laughs> 지금 멀티탭이 망가져서 고치고 있어요. 이걸 빨리 고쳐야지 작업을 시작하는데.
지금 멀티탭에 문제가 있는 건지 샌딩기가 작동을 안 하는데 이거 빨리 원인을 찾아야 되겠는데요.
야, 얘가 빠졌네.
다행히 플러그 쪽 전선이 빠져있던 거라 멀티탭 수리는 간단했습니다.
과연? 오, 좋아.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오늘의 첫 작업은 벽 샌딩 작업인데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멀티탭이 망가져 있어서 그걸 고치느라 시간을 조금 허비했는데요. 시간이 조금 늦은 만큼 더 열심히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야, 이거 나 엄청 나 싼데? 다 나갔어. 이게 만져보면 알아. 네. 이거 다 나갔구만. 이거 홈이 매끌매끌하잖아. 면이 죽었잖아, 이게 날이. 봐봐. 이건 좀 살아있네.
특급 쓰니까 좀 나아요?
어.
나온 김에 좀 담배 한 대 피고.
커피 한잔 하시죠.
커피 하나 먹고.
어.
이만큼 갈아놓고 또, 또 딱 보고 이제 또, 또 가는 거죠.
그, 그만큼 문지르면 돼. 응.
안녕하세요.
어우, 유튜브 기자님 오셨네. 세개 철거하는데 육 일 동안 혼자 다 철거했어. 설비를 해줘야지. 그래야지 방수를 하고 끝나지. 경재야, 형 조석이 오면 박카스 한 박스 있을 거야.
예.
와.
바꿨어요?
어, 그거 갖고 와서 먹어, 하나씩.
점, 점,
어, 점심에 먹던가.
예.
점심엔 준수가 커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주사위 돌리지. 주사위 돌려? 가 한번?
저희 요즘 계속 주사위 돌리고 있어요.
그래? 돌려야겠네.
지금 창민이 형 사 연속 걸렸거든요.
아 진짜로?
예. 그래서 지금 창민이 형 눈에 불을 켜고 있을 거예요, 지금.
빡쳐. 아, 아까 보니까 그래서 오늘 기분 나빠 보이는구나.
하고 다 하고. 그러니까.
작업 시간은 더디게만 가고 쉬는 시간은 또 왜 이리 빨리 가는 건지 다시 샌딩 작업을 이어나갈 건데요. 배풍기를 틀어놓고 작업을 하는데도 이야, 이거 분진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보안경이랑 마스크 없었으면 아예 작업도 못할 뻔했네요.
커피 한잔 하시죠.
커피 한잔 하려고요.
커피 한잔 하자. 시간 안 가네 진짜.
저쪽으로. 직진, 직진! 이게 내진 보강이야, 내진 보강.
아,
그래서 지진 나면 안 무너지려고 하는.
아 지진을 대비해서 지금 이걸 하는 거예요? 이야, 학교 좋은 학교네 여긴.
요즘 다 해.
그래요? 나 어릴 땐 안 했는데 이런 거.
요즘 학교에는 지진에 대비해서 이렇게 내진 보강 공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와, 정말 세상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시멘트가 막 도착을 했는데 빨리 내려야겠죠. 저, 막내, 신반장, 그리고 사장님까지 열심히 시멘트 받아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사십 킬로그램 시멘트를 옮기다가 오늘은 이십오 킬로그램 시멘트를 옮겼는데요. 무게 차이가 십오 킬로그램밖에 나지 않는데도 몸으로 느끼는 부담은 엄청 줄더라고요.
이번 현장에서 안전화를 선물 받았어요. 기분이 갑자기 좋아지네.
시멘트도 잘 내렸고 새 신발도 생겼겠다. 왠지 모르게 더 기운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더 열심히 청소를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사람.
아니, 저거 못해, 버스야. 가서 내갖고 못해.
새신랑 됐네. 앞으로 보세요.
아니.
앞을 보세요.
아이씨, 아이씨, 일을 해.
앞을, 앞을. 앞을 보세요. 눈 감으세요.
와. 아, 뭐 내가 오늘.
너 진짜 분장 제대로 했다 근데.
닌자 거북이 같이 했네.
야,
눈 감아, 눈 감아.
이빨 아파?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인데요. 오늘의 메뉴는 닭도리탕, 어묵무침, 꼬막, 콩나물무침, 그리고 김에 짜장밥과 미역국인데요.
무슨 얘기야, 왜 무슨 얘기야?
물론 제가 퍼오지 않은 반찬들도 더 있고요. 제가 함바집을 좋아하는 이유가 저같이 혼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 가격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기가 쉽지 않은데 함바집에서는 맛과 영양을 다 챙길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한식 뷔페가 참 좋습니다.
월요일에 있잖아. 월요일에? 난 당일날 안 산 것 같다.
그럼 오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며느리의 사이다 씹는.
삼 층에서 사 층 막이.
화가 너무 맵으니까.
맞아, 어제 차
내가 준수한 <laughs> 어?
이제 매직팔도 있지 않아요?
아, 못 끝났어.
그거?
대전 세 시에 끝났는데 씨. 그때 네 시 갔잖아.
어디? 아우, 알아줬네.
하고 토끼가 아니야.
낮은 사람이 사는 거야, 낮은 사람이.
뭐가?
주사위? 한번 가야지. 누, 누구 먼저? 사장님?
밥도 맛있게 먹었겠다. 커피도 한 잔 마셔야죠.
오.
아?
오,
주사위를 굴려서 가장 낮은 숫자가 나온 사람이
진짜 오늘만 아니면
오케이. 나다, 나, 나, 나.
커피를 사는 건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뭐가 제일 낮은 거야?
오, 칠, 칠.
이게 은근히 스릴이 있습니다.
칠.
칠, 오.
삼.
아니,
아니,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육.
육, 오. 부장님, 부장님.
사. 얼마나 사, 니네 사주고 싶었으면 그 마음이.
그러니까 그 마음 통했네.
저 핸드폰 조작한 거 뭘 봤지? 준수야, 네가 제일 웃더라. 아, 물어보니까 뭐야?
이야.
잘 마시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이, 뭐 잘 먹어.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오, 잘 마실게.
예.
엔진?
엔진 경고 얻었다고? 죽어가는 킨지.
야, 차 괜찮은 차인데 이거.
이제 오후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 먼저 폐기물 분리수거도 좀 해주고 아까 하던 교실 청소도 마저 해야겠죠. 교실 청소가 끝나면 다른 교실로 이동해서 또 청소를 해야 되는데요. 오랜만에 교실 청소를 하고 있으니까 학교 다닐 때 생각이 조금 나더라고요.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에 흥미가 많이 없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없습니다. 그래도 아, 그때 공부 좀 열심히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했는데 이미 지나간 일인 걸 어떡하겠습니까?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야죠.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난 좀 깨끗이 쓸어봐. 잘 쓸 것 같지도 않네.
열심히 쓸었어요. 여기 먼지가 한 무더기네.
여기 신다니까.
야, 너 분장이 진짜 점점 멋있게 된다. 와, 진짜 무슨 레슬링 선수 같아. 워리어 같아.
머리까지요?
어, 머리까지 해가지고 진짜 워리어 같네.
저 아저씨들 제가 본 인력 사무소에서 나온 아저씨들 중에는 파이팅 넘치.
제일 성실하지. 그러니까.
인력 아저씨들이니까 제가 기다리세요 하면 놀 줄 알고 다 갈고 딱 나와 보니까 밑으로 내려갔네?
어.
알아서 하시는. 설 연휴에 쉬는 거 되게 아쉬워하고.
우리도 나중에 늙으면 저렇게 성실한 일꾼이 될 거 아니야.
성실한 일꾼.
이렇게 성실하게 계속 일해야지. 막내는 상근에서 현역으로 언제 결정한 거야? 저번에까지 아니었잖아. 야, 대단하다 진짜.
현역 가는 마음 그거 결정하는 건 쉬운 건 아니네.
상근인데 현역 가는 새끼가 어딨어.
요즘 젊은이.
어, 없지. 야, 공익으로 막 갈라고 해서 나가는 공익인데 상근이 떠는데 현역이라니. 씨. 수고해.
예.
여기 해야겠네. 롤링 발칸입니다.
그럼 일 두 번 해. 아, 내가, 내가 방수비 있잖아. 그거로 쓱쓱 하면 깨끗이 쓸려. 하고 물 살살 뿌리면 돼, 거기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분장 멋있게 하셨네요.
어, 새카매?
세하예요.
야, 씨, 무슨 강시야?
막내야, 넌 상근인데 왜 현역을 택한 거야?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싶어서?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와, 근데 상근인데 상근 나왔는데 현역 가기 쉽지 않아 진짜.
나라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어.
이바지하고.
진짜 남자가 되기 위해서.
진짜 와, 상근 나왔는데 현역 가는 거, 야 이거 쉽지 않은 건데
여자
여자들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좋아하겠다, 야.
진짜 리스펙이다 진짜. 장난 아니네 진짜로 진짜로. 상근 나왔는데 현역을 가다니 진짜. 사월에 상근 안 가고 유월에 현역 가는 거 아니야.
자랑스러운 현역이 되기 위해서.
누군 안 가는데 누군 상근이 떠도 현역을 가네.
상근인데 현역을 간다.